오늘은 겨울 중 조금은 따뜻한 날, 청량리역 주변을 걸어보러 나왔어요. 날이 추운 겨울 청량리 역사 내부에서 구경도 하고
청량리역하고 백화점하고 붙어 있으니까 좀 편하지.
청량리 역사에는 롯데백화점도 있고 길 건너에는 그 유명한 경동시장도 있어서
서울 경동시장 맛집 5곳. 첫 번째 권영수 대가전, 두 번째 남원통닭, 세 번째 경동 함흥냉면, 네 번째 짱구네야끼만두, 다섯 번째 황해도성.
경동시장 맛집도 들려보려고 합니다. 고장난 청소기를 들고 오느라 청량리역까지는 자동차를 가지고 왔어요. 4층에 하이마트가 있는 줄 알았는데 6층에 있었어요.
해결센터.
주차는 4층에 했는데 드디어 서비스 센터에 도착.
저기 가야지. 여기네, 여기.
여긴가?
여기겠지 뭐.
이거 AS 여기 맡기나요?
청소가 안되는 청소기라고 설명을 해드리고 서비스 접수.
이쪽에서 도와드릴게요.
청량리 역사에는 없는 게 없어요. 백화점, 영화관, 마트 외 각종 음식점이 즐비합니다.
아웃백,
스타벅스는 안에도 있지만 밖에도 있고 주변에 많은데
배꼽집, 스타벅스.
오늘은 스타벅스 경동 1960점을 가보려고 합니다.
아웃백 스테이크 가본 지가 언 10년은 된 것 같아.
스타벅스 경동 1960점은 극장을 개조해 만들어서 어마어마 크다고 합니다. 커피는 이따 마실 거고 오늘은 걸으러 나왔으니 청량리 지상역 좀 구경하고 갈게요. 1층인 이곳은 대합실입니다. 안쪽에 상점도 많은데 대합실에서 기다리는 분들도 많더군요.
수인분당선도 있어, 여기에.
수인분당선, 경의중앙선 등 지하철과 KTX.
경의중앙선, 수인분당선, 경춘선, 강릉도 가.
강원도 쪽으로만 가는 줄 알았는데 제천이나 안동도 가는구나.
강릉, 여기 원주,
예전에 춘천 방면으로 MT 갈 때만 청량리역을 이용해서 제천이나 안동 방향은 나에게 어색한 듯하다.
제천, 안동, 부전.
여기까지 온 김에 열차도 한번 보고 갈까봐요.
친절하게도 바닥에 이렇게 안내 표시가 잘 되어 있네요.
이음, KTX 이음.
KTX 이음은 최고속도 250km라고 하는데 KTX는 최고속도 330km 정도라고 하니 KTX와 KTX 이음은 조금 다른 건가 보다.
동해 가는 건가 보다. 여기 동해까지 얼마 걸려, 이거 타면?
동해 도착이 3시 14분이에요.
3시 14분?
한 2시간 10분 정도.
감사합니다.
청량리에서 동해까지 2시간 10분 걸린다고 한다.
그러면은 차로 가는 거하고 똑같은 거 아니야?
우등석 46석, 일반석 335석, 총 381석이라고 하고 요금은 동해역까지 일반석 29,700원, 우등석 35,600원 정도랍니다.
조금 더 빠르. 차로 가도 2시간 가지 않나? 근데 지난번에 양평 갈 때는 저기 헬기
이곳에서 경의중앙선을 타면 파주나 양평으로도 갈 수 있으니 청량리는 교통의 요새라 할 만하다.
타고 갔지, 여기서.
청량리 지상역사와 롯데백화점은 서로 연결이 되어 있고 롯데백화점 3층에 있는 인디펜던트 커피라고 하는데 항상 올 때마다 자리가 없다. 커피가 맛있는 건지 사람이 많은 건지. 오늘도 자리가 없네요. 어차피 저희는 스타벅스를 들려볼 거라 상관은 없어요.
자리가 항상 풀이야.
구경하다 보니 배가 고파져서 경동시장 안에 있는 할머니 냉면집으로 가보려고 합니다.
청량리 롯데백화점,
청량리역 주변에 고층 아파트가 생겨서 주변이 으리으리합니다.
청량리역, 그리고 높은 아파트. 여기는 진짜 버스가 안 오는 게 없을 거 아니야.
어.
역 앞에 있는 버스 환승센터에는 서울 안에 모든 버스가 다 오는 것 같다.
아무래도 지방으로 오가는 분들이 모여드는 곳이니 그럴 수밖에. 경동시장은 청량리역에서 대각선 방향에 있는 건 아시죠?
저기 반대편에서 이렇게 건너와. 건너와서 일로 쭉 가면은 할머니 냉면집이 있습니다.
슬슬 걸어볼까요? 청량리 할머니 냉면은 매운 냉면으로 유명한데요. 주말이나 점심시간에 오면 줄을 서서 먹을 정도로 맛집이고 가격도 7,000원으로 저렴한 편이라 손님이 좀 많은 집입니다.
오늘은 줄 안 서네. 줄 안 서.
겨울이고 점심시간도 좀 지난 시간이라 줄 안 서고 입장.
바로 입장인가 봐.
4번으로 가라고 한다. 천장에 좌석번호가 있으니 보고 앉으면 된다. 온육수는 셀프고 기본 가격은 7,000원이고 곱빼기는 9,000원.
7,000원.
정말 냉면 애호가가 아니라면 곱빼기는 좀 일반도 양이 많다. 냉육수는 냉면의 기호에 따라 넣어 먹으면 된다. 주문하자마자 금방 나오는 냉면.
4등분. 조금 넣을까?
워낙 매워서 매운 것을 못 먹는다면 저희처럼 처음부터 덜어내는 게 좋다.
할 수 있어. 됐어.
집사람이 먼저 먹어보고 뭔가 부족하면 뭔가 더 추가해야 한다.
안 매워?
이런 거 양념
기호에 따라 겨자나 식초를 넣어준다. 나는 집사람이 해주는 대로 먹는다.
그 식초야? 오케이. 오케이. 설탕도 넣어서 먹나 봐. 저희 할머니 냉면은 매운맛이래.
요렇게 매우니까 덜어 먹으라고 써있다.
매운맛을 싫어하는 분은 양념장을 덜어내고 먹어.
다음부터는 미리 양념장은 조금만 달라고 해야겠다.
이렇게 덜어내고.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문이 닫히는 것만 자동이에요.
네.
닫히는 것만 자동인 새로운 시스템. 대기줄이 많은 날은 이곳에 줄을 선다.
원래 여기까지 줄 서 있는데 오늘 추워서 그런가?
스타벅스에서 커피와 함께 먹을 간식을 사는데 경동시장의 맛집 짱구네 야끼만두. 야끼만두 은근히 중독성이 있다. 떡볶이에 들어가는 그 만두 맞아요. 스타벅스 가는 길에 또 하나의 맛집이 있으니
아, 그러네. 이걸 새로 다 붙였나 보다. 그지? 맞네, 여기
남녀노소 다 좋아하는 남원통닭.
아, 여기였구나, 남원통닭이. 이게
경동시장의 또 하나의 맛집 남원통닭. 성시경의 이미지에 안 어울린다.
먹을 텐데.
마침 방문한 시간이 점심시간이라니.
2시부터 2시 30분까지.
하지만 옆에 별관에 가서 시키면 된다. 별관이 원래 손님이 더 많다.
사람은 다 별관에 모여있잖아.
이유는 잘 모르겠다. 감동의 치킨 맛있겠다. 자리에 앉으려면 번호표를 뽑고 대기하면 된다. 오늘은 사지 말자.
오, 닭발.
배부르니 마음이 금방 바뀌네.
맛있겠다.
아, 이건 예전에 찍은 남원통닭 비주얼.
똥집이지, 똥집.
닭똥집 꽈리고추, 떡이 함께 들어가 있다. 가격은 대짜 기준 후라이드가 18,000원, 양념이 20,000원이다.
바로 튀겨서 홀에 앉아 먹으면 정말 맛있다.
저는 표현한다면?
경험해 보시길 추천드린다. 청량리 전통시장 2라고 쓰여진 닭집 골목을 빠져나와 자, 이제 스타벅스 경동 1960점 진짜 가볼게요.
사람 봐. 스타벅스의 자리 있을까?
스타벅스에 자리가 있으려나?
봐봐, 여기도 대추 엄청 팔잖아.
두 개가 맛있고 두 개는 아니야.
여기 엄청 줄 서 있다. 싸게 파나?
가는 길에 마주한 정육점인데 여기도 줄이 길게 늘어서 있네요. 여기도 아무래도 저렴한 고깃집이겠죠?
줄이 엄마야, 뭐마.
여기도 먹을 텐데.
얘네 이렇게 먹고만 댕겼어. 돼지가 됐네.
성시경이 또 먹고 간 집이라고 나오고
그래도 많이 많다.
6시 내 고향에도 나온 집인데
6시 내 고향에 나오면은 유명한 거 아니야?
권영수 대가전골이라고 경동시장의 맛집이라고 합니다. 냉면에 배가 터질 지경이니 여긴 다음에 오자.
서울 경동시장 맛집 5곳.
어, 어,
첫 번째, 권영수 대가정일.
응.
두 번째, 남원통닭. 세 번째, 경동 함흥냉면. 네 번째, 짱구네 야끼만두.
<laughs>
헐. 다섯 번째, 황해도 순대.
여기 맞지? 스타벅스?
드디어 힘들게 찾아온 스타벅스. 스타벅스 입구에 있는 금성 전파사 새로고침센터. LG전자 홍보관인 것 같네요.
진짜 같아.
LG전자가 원래 럭키 골드스타의 약자잖아요. 잠시 둘러보기 좋았습니다.
오, 전기가. 개성 고침 코너. 한번 가볼까요? 우와, 이거 완전 옛날. <gasps>
아주 오래된 추억 속의 TV, 이젠 완전 골동품이죠.
드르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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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르륵.
돌아간다, 채널. 들어가 볼까요? 가시죠.
드디어 스타벅스 경동 1960점 입장.
1960년에 세워져 현재는 운영하지 않는 경동극장을 개조해서 스타벅스로 만들었다고 하네요. 이 스타벅스를 MZ세대들이 많이 찾아오며 재래시장인 경동시장의 마중물 역할을 한다고 하네요.
자리는 어떻게?
규모가 상당한데 주말이라 그런지 자리가 없네요. 다음에 다시 오기로 하고 다시 청량리역으로. 다시 조명빨 가득한 벽을 지나서 백화점으로 다시 돌아가려고 청량리역으로 가는데 예전에 집창촌 자리에는 고층 아파트들이 들어서 있고 전통시장과 고층 아파트의 조화가 나름 나쁘지 않네요. 많이 깨끗해진 청량리 주변입니다.
원래 여기가 명당인데.
로또 명당으로 소문난 집인데 주말에는 쉬네요.
근데 여기서 사서 될 수가 없어.
아쉽습니다.
한 방이 됐나?
집사람은 지난번에 샀는데 당첨이 안 되었다고 로또 명당이 아니라고 합니다. 다시 청량리역으로 돌아왔네요. 롯데백화점 8층에 있는 연예인 손바닥 조각상과 손 크기 비교도 하고
노란 손바닥 해볼래. 유진이. 딱 맞네.
이제 지친 다리도 달랠 겸
페소니아 청량리 역사점.
경동시장에서 산 짱구네 야끼만두도 먹을 겸 커피숍에 들려 차 한 잔을 마시며 주차비도 해결하게 됩니다.
일까요?
잘 됐다.
하트 좀 크게 주시지. 조금 사랑하는 것 같은 느낌? 하루를 마무리하고 주차 비용도 마무리하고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